이 시간 찬양하시면서 우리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십일 장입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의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앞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오늘 같이 우리 은혜 나눌 말씀은 우리 이사야서 이십일 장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일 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오늘 말씀은 이제 바벨론과 이제 어, 아람과 아니, 아람이 아니죠. 뭐라고 써놨더라? 어젯밤에 해놓고도 생각이 안 나네요. 새벽은 정신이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두마, 에돔과 이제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죠. 그래서 이 세 나라에 대한 이제 경고가 나와 있는데, 사실 이 세 나라에 대한 것은 이스라엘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가진 이제 나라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와 죄악을 범하는 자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물론 이 특별히 바벨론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을 치는 이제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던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대로 쓰였다 하지만은 믿지 않고 하나님을 패역한 자들을, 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쓰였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이 버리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들을, 이들까지도 회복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실 이 가운데 우리는 묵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사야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너희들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돌아와라 라는 말을 사실 이 아흔네 명 가운데 내포하고 있음을 우리는 묵상할 수 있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이제 일 절부터 살펴보면 일 절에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같이 몰려왔도다 라고 나와 있는데, 해변 광야라라는 말은 사실 당시 고대 사람들의 특징은 물이 많으면 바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리도 갈릴리를 가보면 갈릴리가 호수잖아요. 근데 거기 이스라엘 사람들은 갈릴리 바다라 그러죠. 그래서 성경 보면 갈릴리 바다라고 이렇게 기록된 것이 있습니다. 어쨌든 물이 많으면 그들은 바다라고 불렀어요. 특별히 그 물가를 해변이라고 불렀고, 당시에는 어, 이 바벨론이 어느 지역에 있었느냐, 사실 내륙 쪽에 있었어요. 근데 유프라테스 강이 그 그때 흘러가고 있으니까 그 유프라테스 강 중심으로 번영했던 게 바벨론이었는데, 그 해변가, 그러니까 강 근처에 이제 거주하면서 나라 도시가 발달되어졌잖아요. 사 대 문명으로. 그래서 그 강들을 주변으로, 그 주변은 또 광야다 보니까 해변 광야, 광야는 사막인데 해변가에 있는, 물가에 있는, 그래서 해변 광야, 쉽게 말하면은 이 바벨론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해변 광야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에 대한 경고다. 적병이, 적들이 오는데 어떻게 오냐? 광야 밑에 보면 네겝의 회오리, 네겝이라는 곳은 네게브라고 해서 이스라엘의 그 남쪽에 해당하는 지역이 네게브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그 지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남쪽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남쪽에서부터 적병이 올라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쪽은 페르시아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남쪽에서 페르시아로부터 적군이 올라와서 너희들이 한순간에 멸망하게 될 거야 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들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라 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사실 이사야는 이제 묵시 환상을 보게 되어지죠. 비전 환상을 보게 되어지는데 그들이 심판당하는 걸 너무나 처참하기 때문에 사실은 두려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또 얘기하고 있는 것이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 바벨론이 멸망할 때, 페르시아에게 점령할 때 이 바벨론의 장군들이 있었어요. 두 장군이 있었는데 역사상으로 볼 때 페르시아에게 이제 붙어가지고 이제 바벨론을 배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신해가지고 실제로 장군들이다 보니까 이제 성의 위치라든지 전략적 위치를 잘 알고 있어서 한순간에 그 바벨론에, 사실 바벨론은 탑은 두께 넓이가 뭐 한 십 미터가 넘는 탑에다가 높이가 몇십 미터가 되는 어마어마한 성벽으로 둘러진 거의 난공불락의 성이 바벨론의 성입니다. 근데 그것을 한 방에 처치할 수 있도록 두, 아, 속이는 자들이 있어서 그거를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다라는 의미로 이제 예언적인 의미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배반이 있을 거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나 심각하게, 너무나 처참하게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오히려 해산의 고통만큼이나 두렵다, 고통스럽다, 이것이 나에게 막 두려움으로 다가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하박국 선지자도 이스라엘이 멸망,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하는 모습을 보고 오장육부가 떨린다라고 하면서 내 내장이 막 떨린다고 할 정도로 하나님의 심판의 두려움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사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긴 하지만 심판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인 걸 우리도 기억해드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간혹 착각하는 게 교회 다니니까 나는 안전하겠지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무서운 하나님, 경외할 수 있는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가끔 제가 육신의 정욕이나 혹은 죄악된 것들이 저를 지배하려고 할 때마다 간혹 생각해봐요. 하나님의 심판의 크기가 얼마나 클지. 어. 예를 들어서 내 마음 가운데 음욕이 생각난다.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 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아, 내가 만약에 우리 아이들을 보지 못한다면, 내가 죄를 범죄하여서 가정이 파괴되어진다면 어떤 결과가 오게 되어질까? 그런 것들을 상상하게 되어지면, 아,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지금에 내가 어떤 순간적인 욕심을 바라보고 순간적인 쾌락을 쫓아간다면 그 결과는 사실 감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전에, 요즘에는 지옥에 대해서 묵상을 잘 안, 안 하게 되어집니다. 왜? 워낙에 이제 교회들이 지옥 얘기하고 심판 얘기하면 성도들이 안 좋아하니까 많은 교회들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잘 하지 않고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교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왜? 성도들이 듣기 싫어하거든. 난 은혜 받고 싶고 위로 받고 싶고 그러는데 무슨 거기 있다가 똑바로 밀으라고 심판받는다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면은 당신이나 잘하세요 하면서 우리는 잘 안 나오려고 하죠. 그러나 사실은 우리에게 그런 분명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옥에 대한 분명한 각인이 필요하고 묵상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너무 막연해져서 하나님의 경외, 하나님의 그 무서우심을, 두려우심을 우리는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도 분명 맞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 주시고 자기 아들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도 맞지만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반드시 오늘 이 하루가 또 묵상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 아, 축복합니다. 오 절에 보면 이제 그들이 이런 축복 심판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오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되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의 기름을 바를지어다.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두려운 거예요. 막 심판이 있고 막 두려운 가운데 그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 앞에 경비병 몇 명 두고서는 먹고 마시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야, 지금 일어나서 적군이 올 때 빨리 방어를 해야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그 심판이 너무나 두렵다라고 사실은 예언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페르시아, 이 바벨론의 왕이 얼마나 교만했냐면은요, 다니엘서 오 장 일 절에 삼 절에 보면은 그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벨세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금, 은금, 은그릇으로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자기들의 잔치를 벌이는데 저 다른 나라에서, 쉽게 말하면 여기 이스라엘에서 빼앗아 온 은그릇 금그릇, 성전에서 쓰던 그 그릇으로 우리가 이것을 먹고 마시자, 술 먹자, 먹자 마시자 하면서 하나님의 것들을 가지고서는 사실은 패역한 짓을 벌이게 되어지죠. 요즘에 얼마나 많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사실 여러분 유럽 가보면요, 교회들이 지금 술집된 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겉은 화려한 정말 성전인데, 교회인데 안에 들어가면 나이트클럽이 있고 막 이런 유흥점이 있고 이런 술집이 되어진 데가 유럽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패역해지게 되어지면, 악인들로 하여금 그런 수치를 당하게 됐을 때 하나님 반드시 심판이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칠 절을 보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곳을 보고하게 하되. 여기서 파수꾼은 앞에 있는 파수꾼과는 다른 것입니다. 앞에 파수꾼은 바벨론에서 이제 술 먹는 동안 몇 명 지키는 보초병이었지만, 여기서 말하는 파수꾼은 사실은 이사야서나 혹은 어떠한 영적인 증인들을 사실 세우기 위해서 파수꾼을 세우, 세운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에게 무엇을 보고하게 하냐면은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 보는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이들이 멸망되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바벨론이 지금 이제 심판당하게 될 것이다. 그 모습을 가운데 네가 증인이 되어져서 그것들이 어떻게 되어지는지를 네가 증언해 주라 라고 사실을 이야기하는 파수꾼을 세우게 되어지죠. 특별히 문학적인 의미가 많이 나오는데 육 절 칠 절에 보면은 참 재밌는 게 마병대가 쌍쌍이 오고 나귀떼와 낙타떼가 온다 라고 나와져 있는데, 여기 보면은 나귀떼와 낙타떼를 구분하여서 사, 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아까도 얘기해드렸지만 파, 아, 페르시아로부터 사실은 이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어져요. 이 페, 페르시아는 당시에 메대와 바사라는 국의 두 연합국가였습니다. 연합하여 세워진 국가였는데, 이 메대라는 곳은 주로 이제 나귀떼를 사용하여서 이동수단을 사랑하였고, 이제 아, 이 마대라는, 메대라는 곳은 낙타떼를 가지고 살아 주로 이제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이 아라비아라고 페르시아 쪽이면 우리 생각하는 아라비아 사막에 있는 이제 주로 있는 어, 이집트의 상인, 뭐 아라비아, 뭐 나이트 이러고 나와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낙타를 타고 주로 이동을 많이 했던 그런 연맹이었습니다. 바사와 메대 연합국이었는데 그들로 하여금 사실은 쌍쌍이 왔다, 연합해서 그들이 공격당해 되어진다라는 것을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참 재미있는 것이죠. 이사야서가 예언을 했는데 당시 이때는 페르시아가 나라가 막 연합해서 막 다른 나라를 막 떠오를 때가 아니었어요. 지금 바벨론이 막 흥왕하여져서 막 강성해졌을 때인데 막 그때 이미 밑에서 메대와 바사라는 나라가 이제 올라와서 이제 그들을 침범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파수꾼이 얘기하죠. 오면서 하면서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들이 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하면서 그 내용이 전쟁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함락되었도다라는 것은 바벨론의 성이 엄청 높은데 거기에 수많은 신, 신상들을 했지만은 그것들이 다 무너지는 모습을 실제로 보는 것처럼 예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이사야서 선지자가 지금 묵시를 보면서 바벨론에 대한 예, 아니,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루어진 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예언된 것을 정확하게 기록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생각하, 묵상한 게 되어진 것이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경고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경고해 주고 계시고, 야, 너 빨리 하나님 뜻 가운데 돌아와야 돼 라고 경고해 주는데 우리가 그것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심판은 한순간에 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국가적인 심판도 있지만 개인적인 심판도 분명하게 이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경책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 말씀을 듣고 늘 날마다 회개하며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이제 십일 절부터는요, 두마의 에돔에 대한 경고를 나옵니다. 두마는 에돔의 한 마을, 아니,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도시 중에 하나인데 이 두마란 한 도시뿐만 아니라 에돔 전체에 대한 예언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이게 밤이 되겠느냐라고 하면서 사실은 이 사람들이 이미 고난을 겪고 있어요. 왜? 당시 아수르로부터 사실은 어, 이미 지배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여져서 이 선지자 파수꾼이여라고 얘기한 건 이제 이사야 선지자를 얘기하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에게 물어보는 거죠. 밤이 어떻게 되겠느냐? 밤이 어떻게 되겠느냐? 사실은 문학적인 표현인데 밤은 당시에 고난, 어둠을 얘기하죠. 핍박당하는 걸 얘기합니다. 어둠의 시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거, 밤이 어떻게 되겠느냐 두 번씩 물어보죠. 우리의 고난이 끝날 거야? 우리의 고난이 끝나니? 네가 선지자니까 예언자니까 한번 얘기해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어집니까? 어, 당시에 여기 보면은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회복은 될 거야. 근데 곧 뭐가 온다? 다시 밤이 올 거야 라고 하면서 다시 고난이 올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에돔에 대한 경고가 끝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이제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가 나오죠. 예, 보면은 드단의 대상들이여 나오는데 이 대상은 커다란 무역상들을 얘기합니다. 당시에 드단이라는 곳은 이제 구스족 출신들로 당시에 이제 그두라의 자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처의 자식들, 근데 그쪽에 있는데 나중에 이들은 이제 베니게 항구 쪽에서 좀 아라비아에 거점에서 베니게 항구까지 이제 무역 항로를 하면서 많은 이제 부를 취했던 지파로 알려진 게 이제 바로 아라비아 쪽, 아라비아 상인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한 지파에 해당되어지는 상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단들이 상인을 했는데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고 너희들이 원래 하나님의 백성 자녀손을 믿음의 자손을 따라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수풀은 당시에 이제 어, 그들의 거하는 지역이 아닌 이제 유배되어지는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수풀의 유스카론이 데마 땅이에요. 데마 땅 그 옆에 있는 지역의 주민인데 그 지역의 주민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들을 먹여줘라. 그만큼 비참하게 될 것이다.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져다가 도피하는 자들을 영접하라. 쉽게 말하면 드단에 대한 경고, 너희들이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를 하는데 이웃 땅에 가서 빌붙어서 그들에게 주는 걸 먹을 정도로 너희들이 고난을 당하게 될 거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의 칼날을 피하여 뺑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 도망하였습니다. 전쟁 가운데 이제 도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죠. 그러면서 십육 절 십칠 절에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쇠하리라 라고 나와 있지만 이 일 년이라는 게 꼭 일 년이라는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속히 이렇게 심판하게 되어지리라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바벨론과 에돔과 아라비아의 심판을 기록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뭐 이스라엘과 무슨 상관도 없는데 무슨 상관이냐, 거기다가 우리랑은 또 무슨 상관이냐 라는 것들을 묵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묵상해 볼 것은 첫 번째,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다라는 것입니다. 어, 꼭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수없이 많은 열방들도 지금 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해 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예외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빨리 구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 가운데 믿지 않는 자가 있다면 속히 그들에게 심판이 언제 임할지 몰라요. 그래서 진정한 심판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름을 말미암아 영원한 지옥에 빠지는 것이 가장 큰 심판입니다. 이미 그들은 심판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는다면 이미 심판 가운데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임할 심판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우리가 그들을 구원해 내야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가 성령이 임하면 어떻게 돼요? 구원이 임했을 때 의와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알게 하리라. 반드시 죄가 있음을 알고 의가 무엇인지 구원받는 게 무엇인지 알고 마지막 날 올 심판을 우리가 그들 가운데 깨닫게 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구원하여야 되리라 라는 것을 묵상할 수 있는 저럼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열방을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변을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것 내 것만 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것뿐만 넘어서 내 교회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내 교회뿐만 아니라 이웃의 교회까지도 주변의 교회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이 한국 땅과 열방을 향하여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들이 키워져야 되리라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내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하나님뿐만 아니라 지금 온 이 대전 땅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각들이 키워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참 안타까운 것이 많은 크리스천들이 자기만의 개인주의적 신앙에 빠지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내 교회, 내 것만의 신앙이 아니라 열방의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신학적으로 되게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이런 믿음을 하나님 나라적 관점의 신앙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렇게 좀 작게 마음이 좁아지지 않아요. 내 것만 보고 내 교회만 바라보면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저기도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큰 꿈은 큰 비전들을 바라보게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누리다 성도들은 우리 하늘나라의 신앙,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사야서 이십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묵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 하나님의 두려우심을 묵상하였습니다. 날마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늘 깨어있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기를 원하오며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실 공급하실 능력으로 살기를 원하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